안녕하세요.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속 IT 이야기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출근길 IT 소식 그리고 퇴근길에도 전해드리고 있죠. 어제는 눈이 좀 왔었었는데 밤사이 또 오지 않을까 모르겠네요. 아무쪼록 출퇴근 시간에는 좀 단단하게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세 가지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이 중에서 돈이 될 수 있는 이야기는 엘지에너지솔루션 공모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이건 약간 뒤로 빼고 앞에 두 가지 소식부터 먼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구글의 폴더블 폰 픽셀 노트패드 루머 이야기입니다. 루머는 웬만하면 전해드리지 않으려고 했었었는데 이게 루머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건 보고 들어갈게요. 자, 구글의 폴더블 폰이 원래 작년에 나오는 걸로 이야기가 됐었어요. 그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폴드 1세대 이거를 좀 따라갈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무산이 좀 됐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소식이 없다가 요즘 계속 나오는 소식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번엔 나올 것 같기는 한데 Find N과 같을 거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Find N에 대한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 Find N이 오포 거거든요. 오포라는 회사 계속 이야기 드린 적이 있었죠. 아마 오늘은 아니고 올해 안에 확장현실 글래스가 나오기도 될 그 회사인데 요게 오포의 Find N입니다. 닮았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몇 개를 더 봐볼게요. 손에 쥐었을 때 가볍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판매에 들어간 제품이에요. 국내에서도 해외 배송으로 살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요게 이제 갤럭시 Z 플립 시리즈, Z 폴더 시리즈는 위아래로 긴데 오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모났죠? 이렇게 펼쳐섰을 때 정사각형 모양으로 보이게 돼요. 게다가 화면 주름을 굉장히 개선했다는 것 때문에 유명했었습니다. 방수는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화면 주름이 일부러 이렇게 찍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확연하게 드러나는 데 비해서 많이 숨겨놨었었죠. 자, 이런 형태를 만들겠다 얘기했었어요. 물론 이제 호불호는 있을 겁니다. 세로로 긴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정사각형 형태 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정사각형 아니죠. 약간 저는 이제 아이패드 시리즈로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번에 등장하게 되는 픽셀 노트패드는 이런 형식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만 되게 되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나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구글의 폴더블이 나올지 언제 나올지 이런 것들은 정해진 건 없어요. 하지만 폼 팩터가 변하는 데 있어서 이런 식으로 구글이 뭔가 새로운 기기에 안 내놨던 적은 없거든요. <laughs> 많이 팔겠다 이건 아니더라도 본인들도 직접 만들어 보면서 뭐가 필요한지 어떤 것이 더 필요한지를 배워나가면서 많이들 뿌리는 입장이었으니까요. 자, 노트패드가 나올 때 서피스 듀오하고도 참 비슷해 보입니다. 서피스 듀오도 저도 관심이 있었던 기계였었었는데 듀오 1도 그렇고 2도 그렇고 가격대가 굉장히 비쌌었죠. 결국엔 가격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 픽셀 노트패드 루머와 함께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도대체 얼마냐? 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한 150만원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150만원대라고 한다면 요즘에 스마트폰이 워낙 비싸졌으니까 아이폰 XS? 아이폰 11S 정도? 프로 정도? 그 정도를 살 수 있는 금액이니까 평균가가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고가의 스마트폰 중에서 말이죠. 200만원이 넘지 않을 것 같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 삼성 입장에선 반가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왜 반가울 게 없느냐? 지금 이제 하나의 형태를 주도해가고 있고 하나가 더 나온 클립셀이라 그래갖고 뚜껑을 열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주도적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이 와중에 갑작스럽게 이런 게 나오게 되면은 그 선택지가 늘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고객들한테는. 반면에 소비자들 입장에서는요, 선택지가 하나 더 있다라는 거, 이건 너무나 좋은 일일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삼성이 몇 년 동안 혁신을 거듭해왔기 때문에 지금은 펜도 되잖아요. 펜이 될 수 있는 게 아마 중국에서 나올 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삼성의 올해 전략 같은 경우에는 폴더 4가 나올 때에는 더 많은 아예 펜 내장형이라든지 뭔가 초격차라고 요즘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격차를 벌리는 것밖에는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재밌겠네요. 경쟁이 늘어나는 건 즐거운 일이니까요. 픽셀 노트패드 빨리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자, 두 번째 얘기입니다. 이것도 루머는 루머인데 거의 확실시된 루머입니다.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 2023년으로 연기된다라는 소식이에요. 원래 2022년에 양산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근데 이것도 공식적인 얘기는 아닙니다. 물론 이제 공식적인 얘기라고 해봤자 앨런 머스크가 트위터에 올리는데 여기 올린 건 아니에요. 주문 페이지에서 문구 자체가 사라졌어요. 문구 자체가 사라졌으니까 이거 안 나오는 거네. 2023년 기다려야겠네. 요 이야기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것도 예정대로라면 이게 2019년인가 그때 발표 시작했었죠. 예약 판매하기 시작했었고 2021년에 작년 말 정도에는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었어야 됐는데 볼 수 없게 됐던 겁니다. 일반적으로 만나기에는 좀 너무 미래적인 디자인이었었죠. 2022년 올해는 또 양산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던 건데 이것도 넘어가게 됐습니다. 물론 정확한 이유는 없지만은 핑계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지금 생산량도 마찬가지고 반도체 수급에 다 비상이 걸렸기 때문이죠. 그럼 2023년 1분기부터는 양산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냐? 이것도 미지수입니다. 다만 조금 다행인 건 테슬라 입장에서는요, 경쟁자로 불렸던, 강력한 경쟁자로 불렸었던 리비안 역시 전기 픽업 트럭 R1-2의 인도가 2023년으로 미뤄지게 됐습니다. 좀 숨통이 트였다. 다만 한 가지가 있죠. 바로 포드의 픽업 트럭 라이트닝입니다. F150 라이트닝. 굉장히 근사한 트럭인데 이게 또 올해 2분기에는 출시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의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는요, 이 픽업 트럭이라고 하는 것들, 트럭 부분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걸 보는 재미가 쏠쏠하겠습니다. 저는 마지막입니다. 이건 이야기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정말 고민 많이 했었었는데 IT에 대한 소식들이 오늘은 좀 많이 없는 김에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관련된 이야기 전해드리고 싶어서 에너지 솔루션 공모 이야기 가지고 왔습니다. 공모 청약이 들어가요. 오늘하고 내일 양일간 들어갈 수 있고요. 공모 주식수는 일단 공모가 볼게요. 공모가가 30만 원입니다. 30만 원이라는 건 한 주에 30만 원부터 시작한다는 이야기고, 이번에 청약에 성공하신 분들은요, 제일 처음 여러분들이 한 주를 받게 된다면 30만 원짜리 주식을 하나 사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날에 보통 따상이나 따상상을 기대하다 보니까 첫날에만 들고 있었을 때 상한가를 치더라도 30만 원을 버는 거다. 만약에 주식을 두 주를 사게 되면은요, 60만 원을 버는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 금액만 달성해도 시총 70조로 들어가게 됩니다. 상장은 이번 달 27일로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공모주 청약 같은 경우에는 18일까지 끝나고 난 다음, 18일, 19일, 19일까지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돈이 회수가 됩니다. 나머지 청약에서 실패한 돈은요. 예전에는 돈이 많아야지만 더 많은 청약 금액을 받을 수 있는 돈 놓고 돈 먹기 게임이었었어요. 이게 너무 불공정하다 라는 얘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절반 정도는 균등 배정이라 그래갖고 돈을 낸 거 대비해서 사람들 숫자로 나눠서 주게 되어져 있죠. 자, 최소 청약 단위는 10주입니다. 10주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30만 원을 곱하게 되면 300만 원이 필요해요. 근데 300만 원이 다 필요하진 않아요. 청약할 때는 증거금 50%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150만 원으로 들어갈 수 있죠. 300만 원 있으시다면 20주를 청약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20주가 다 청약이 되진 않아요. 많이 받게 되면 한 주 정도 아니면 두 주 정도를 받을 거다. 최소 금액만 들어가게 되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1억을 넣어도 한 7주 받으면 다행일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건 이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역대 많은 사람들이 어제는 몰렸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통장부터 개설을 해야 되니까. 혹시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시면 보시면 좋은데, 그래도 우리 에너지솔루션이 어떤 회사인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IT 방송인데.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드리도록 할게요. 세계 최고의 배터리 기술력으로 전기차 대중화에 앞장섭니다라고 하죠. 마찬가지입니다. 맞는 말인 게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가장 큰 장점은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 전기차 배터리 원래 LG화학이었었죠. LG화학에서 배터리 부분을 맡아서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전세계 1위입니다. 전세계 1위인데도 불구하고 배터리라는 이름이 있는 게 아니라 화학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다 보니까 시선들도 그렇고 투자를 하면서 또 이제 화학 쪽을 키워야 되는데 배터리만 밀 수는 없거든요. 이런 거에서도 고민이 많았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 반대에도 불구하고 아예 분사를 시켰었죠. LG화학이 100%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분사를 시켰었습니다. 그래서 한 1년 정도 살짝 지난 이때 상장을 하게 된 거죠. 원래 작년에 상장 얘기도 나왔었는데 작년에 악재가 좀 많았었어요. 계속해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LG화학의 배터리를 쓰고 있는 자동차들이 뭐 고장이 나는 경우도 있고 불이 나는 경우도 있고 원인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런 것들 해결하느냐 좀 고민이 많았었을 겁니다. 자, 사이트 들어가 보게 되면은 지금 비즈니스 영역에 나와 있죠. 핵심 경쟁력, 팩의 혁신적인 기술이 집약된 전기 배터리의 셀 모듈 BMS 팩 제품을 통해 빠르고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전기차 대중화에 앞서고 있다. 앞으로도 계속 이쪽은 들어가게 될 거예요. 지금 팩단이 나왔고요. 핵심 기술력 나와 있고. 그래서 전기차의 시대는 앞으로 계속해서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500km 이상 주행되는 자동차들 나오잖아요. 30분이면 급속 충전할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게 멋지지 않나요, 이거? 4개 지역의 글로벌 생산 체계를 구축한 유일한 배터리 기업이다. 물론 이제 SK이노베이션도 열심히 지금 미국 쪽에 건설하고 있지만은요. 그래서 굉장히 미래가 기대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몰릴 걸로 예상이 되고요. 보통 경우에 한번 상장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상장 락이라는 게 좀 있습니다. 떨어지게 돼요. 투자했던 사람들이 수익을 보고 빠져나오니까 또 다른 사람들이 메꾸게 되는데, 길게 봤을 때는 에너지 솔루션이라고 하는 회사 자체는 계속 들고 가도 좋은 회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초반부터 빼야겠지만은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께서 단순히 투자뿐만 아니라 전기차 회사들, 배터리 회사들도 주목할 만한 회사가 많다. 특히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최고구나. 그래서 한번 관심사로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의견 때문에 지금 이 방송 내용 마지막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세 가지 소식이었습니다. 세 가지 소식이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공모 관련된 이야기 드렸고요. 내일 이야기 드릴 때는 얼마 정도 신청했는지 관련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2023년으로 밀렸다라는 이야기, 구글의 폴더블 폰, 픽셀 노트패드 루머. 이 루머가 루머로 끝나지 않는 게 올해는 더 많은 폴더블 폰, 더 대중화된 폴더블 폰을 만날 수 있을 걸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요거 이야기 나왔으니까 다른 달? 아니 다다음 달 정도라고 한다면 이제는 삼성에서도 다시 한번 슬금슬금 어떤 폴더블 폰을 올해 내보낼지 관련 이야기 들을 수 있겠네요. 네, IT에 대한 이야기 세 가지 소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하나만 더 얘기 드릴게요. 내일부터 제가 조심스럽게 테스트 추진하고 있었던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 NFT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내일 제가 방송을 급하게 만들어서 오후 정도에 송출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이 메타버스 이미 시작된 미래 책의 후속인 NFT 디지털 자산의 미래라고 하는 책이 예약 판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예약 판매는 아마 12시부터 진행이 되게 될 텐데 제가 신청하시는 방법이랑 제가 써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당첨되시는 분들한테 미리 사전 예약을 하시는 분들에게 스페셜 이벤트로다가 제가 만든 NFT 디지털 자산의 미래 요 스페셜 에디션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응원의 메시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laughs> 요거는 제가 내일 오후, 오늘 오후죠. 오후 12시 정도로 해가지고 올리도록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관련된 내용 더 좋은 책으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IT였습니다.